그리고 여러분 또 이제 항상 보시면 어, 내 그 마이 왼쪽 상단에 보면 어, 이 로고를 내 채널을 보기를 딱 눌러 보시면 이제 내가 주로 쓰는 이제 로, 어, 채널이 있을 수도 있고요. 아니면 난 좀 계정을 좀 바꾸고 싶다 해서 어, 서울바이브 이렇게 하면 이제 오른쪽 상단에 서울바이브로 바뀌게 되죠. 그래서 홈 버튼 누르거나 아니면 내, 내 서울바이브 채널 가고 싶다 그러면 내 채널 보기 이렇게 이렇게 하면 내 서울바이브 채널이 나옵니다. 그리고 다시 내 채널을 좀 다른 딴 데로 가고 싶다 그러면 계정 전환을 누르시고 뭐 경제, 안방 경제 전문가 뭐 이렇게 넘어가시든지 이렇게 넘나드는 방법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어, 채널을 이제 새로 만드셨잖아요. 지금 안방 경제 전문가를 만들었는데 어, 제가 아까 전에 보여드렸던 제, JR 컨텐츠 채널 보면 상단에 배너도 있고 로고도 있고 뭐 이렇게 안에 컨텐츠도 좀 들어 있었잖아요. 근데 지금 얘는 배너도 없고 로고도 없고 컨텐츠도 없죠. 예. 그러면은 지금 이 채널을 컨텐츠 올리는 거야 어차피 영상을 만든 뒤에 올릴 수 있다고 치지만 좀 예쁘게 좀 꾸미고 싶을 수가 있잖아요. 그럼 이걸 어떻게 꾸미냐? 뭐 사진을 만드는 거는 제가 나중에 하나 알려드리고요. 그 사진이 있다고 쳤을 때 어, 그것들을 올리는 방법들을 알려드릴게요. 어, 안방 경제 전문가에서 채널 맞춤 설, 설정을 클릭하시면 여기 이제 채널 맞춤 설정이 다 나와 있습니다. 어, 배너 이미지 넣을 수도 있고요. 사진도 넣을 수 있어요. 음, 여기 배너 이미지 제가 뭐 만들어 놓은 게 없지만 아무거나 한번 올려 볼게요. 아무거나 예를 들어서 뭐 이렇게 있는 거 막 넣어 보겠습니다. 일단 배너 올라갔고요. 또 이미지, 프로필 이미지 예를 들어서 이렇게 그냥 일단 임시로 넣었습니다. 그리고 일단 제일 중요한 거는 배너 이미지하고 로고 사진인데요. 일단 요거 두 개 넣었고요. 어, 또 하단에 보시면 내 이름을 좀 바꿀 수 있어요. 그리고 채널을 좀 더 구체적으로 이쁘게 꾸밀 수 있는 링크 같은 것도 추가할 수 있는데 일단 오늘 요 두 개만 업로드 해보고 게시 클릭.
네, 변경사항이 게시되었습니다. 이렇게. 자, 그럼 한번 채널, 내 채널 한번 클릭해 볼까요? 여기서 이제 요거 누르면 제 채널로 다시 한번 돌아가게 됩니다. 어, 지금 일단 로고는 적용이 됐고, 어, 상단의 배너는 조금 더 시간이 걸립니다. 한번 더 새로 고침 한번 더 해볼게요. 아직까지는 적용이 안 된 것 같고 한 번 더 해볼까요? 네, 이제 좀 뭐 사진은 좀 어설프죠. 뭐 제대로 디자인한 게 아니고 사이즈 맞춰서 작업을 한 게 아니기 때문에 일단 임시로 어떻게 보여지는지 제가 한번 했고요. 이제 원하는 기에서 컨텐츠를 만들어 보세요 해서 뭐 만들기 해가지고 동영상 업로드 하는 방식이 이제 이렇게 있습니다. 지금은 뭐 동영상이 아직 없기 때문에 어 이렇게 배너만 있고 이미지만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유튜브 어 요것만 알아도 어 유튜브 하시는데 조금 도움이 되실 것 같아서 오늘 간단하게 이렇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JR 콘텐츠 제이피디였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